의 김기웅 셰프입니다. 오늘은요, 그 남녀노소 다 좋아하고 아이들까지 좋아하는 오늘 닭요리, 닭봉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연말에 크리스마스철이나 이런 때에 정말 와인 안주나 뭐 술안주로 좋으니까 한번 꼭 만드셔서 그 가족들이랑 같이 드시면 아주 맛있을 겁니다. 오늘 닭봉 요리 그 유튜브에도 많이 나와 있지만 저희 또 특별한 또 비법이 있으니까 그대로 하시면 아주 정말 맛있을 겁니다. 꼭 보시고 꼭 따라하세요. 네, 먼저 재료 간단하게 소개하고 만들면서 아주 자세한 용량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 요 닭봉입니다. 요 닭봉, 닭봉은요 사백 그램인데 이 편의점에서 사백 그램 정도를 만들 있으니까 사백 그램 한번 만들어 보겠어요. 닭봉 윗날개, 무항생제 윗날개로 해서 사백 그램 준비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야채로는 그 매운 거 좋아하시면 청양고추 색깔을 내기 위해서 홍고추랑 청고추, 간마늘 조금만 준비하시면 되고요. 간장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요 미림이나 맛술 준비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굴소스 좀 준비하시면 되고요. 요 오늘 또 특별히 sweet chili입니다. 그 다음 조금 매콤하게 할 수 있는 요 페페론치노, 우유에다가 닭봉에다 이렇게 저어 놓으시, 담가 놓으시면은 닭의 비린내들이나 이런 것도, 그리고 닭들이 또 살들이 부드러워지니까 우유를 조금 쓰세요. 예, 그리고 기본적으로 설탕, 이따가 옷을 입힐 것 튀김가루나 뭐 전분가루나 부침가루 요리 필요하면 됩니다. 요 요리당이나 물엿 있으면 됩니다. 이 용량은요, 만들면서 양념이라든지 이렇게 만들면서 바로바로 정확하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닭을 씻고 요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닭을 한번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닭을요, 물을 트시고요, 볼에 담습니다. 자, 포대는 빼버리시고요. 예, 찬물로 일단 요 물에 흐르는 물에 요 뼈 조각들이나 이런 걸 있을지 모르니까 이렇게 깨끗이 해주세요. 예. 요즘에는 공장에서 이렇게 가공되어 나오니까 이건 참 편합니다. 마트에 가면요. 일일이 닭을 잡아서 이렇게 다리 짤 것도 없이 이렇게 닭봉들이 다 이렇게 모아서 나오니까 요리하기가 너무너무 좋고 편합니다. 이렇게 깨끗이 세척하시면 됩니다. 씻으셨으면 우유를 있잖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부어 놓으세요.
우유를 이렇게 부어서 뭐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이렇게 담가 놓으시면은 비린내들이나 이런 것들, 고기들이 또 부드러워져요. 우유에다가 담가 놓으시면은 이렇게 우유에 한 이십 분 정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담가 놓습니다. 찬물 켜시고요. 우유를 한번 한번 물기를 쫙 해서 빼주세요. 이렇게 물기를 쫙 빼놓으면 됩니다. 여기에다 물기를 짠 데에다가 한번 살짝 간하겠습니다. 소금, 예. 소금 한 두 꼬집 정도 넣어서 밑간을 한번 하시고요. 여기다가 맛술, 예, 한 두 스푼 정도 넣으시고요. 후추도 저기다 넣으시고요. 닭이 조금 비린내가 나면은 뭐 생강가루라든지 생강즙을 조금씩 넣어주면 더 좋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해서 놓으시면은 훨씬 더 고기가 밑간이 됐기 때문에 더 맛있습니다. 예, 이렇게 밑간을 해주세요. 예, 여기 밑간이 된 요 닭봉은요, 잠깐 쉬라고 하고 일단 그, 그동안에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양표, 금에프쓰리, 뭐 진간장은 아무 진간장 쓰셔도 됩니다. 먼저 예, 세 스푼, 세 스푼 하나, 둘, 예, 세 스푼. 그 다음에 설탕 한 스푼 정도 드시면 됩니다. 예, 한 스푼 약간만 안 되게 넣을게요. 요 sweet chili가 좀 다니까. 그 다음에는 sweet chili, 요 sweet chili 있잖아요. 월남쌈에서 먹는 그 소스, sweet chili, 예, 요 한 스푼. 그 다음에 굴소스, 굴소스 한 스푼. 이렇게 넣으시고 후추 조금, 미림이나 맛술이나 이런 것들 넣으시면 됩니다. 요거 두 스푼, 예, 하나, 둘. 술이기 때문에 두 스푼 조금 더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 다 끓이면은 술이 알코올이 날아가기 때문에 이렇게 되시고요. 기본적인 요 단맛과 짠맛과 요 비율이니까 이렇게 하시고, 요거는 같이 넣으시면은 많이 좀 탈 수 있으니까 지금 그냥 넣겠습니다. 마늘 다진 거나 약간 생강 조금만 넣어줘서 좋습니다. 예. 물엿 또 요리당이나 물엿 한 스푼, 두 스푼, 예, 두 스푼 반 정도. 단 거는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니까 만들면서 살짝 보시고 덜 달면은 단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설탕을 더 넣으시면 됩니다. 요 마지막 비법인데요. 저는요 여기다가 요 닭요리 소스나 이거 찍어 먹어도 맛있는데 요 피시 소스라고 하는데 태국이나 이런 데서는 요 소스류에 많이 들어가는데 요 피시 소스 많이 넣으면은 조금 꿀꿀한 맛이 나니까 조금만 한번 넣었습니다. 이러면은 감칠맛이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좋으니까 요거 피시 소스 있으면은 조금만 넣으세요. 요것도 비법입니다. 예, 예, 이렇게 해서 잘 저으시면은 소스는 완성입니다. 일단 홍고추랑 청고추 준비했는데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추를 준비하셔도 됩니다. 여기를 씹어요. 한번 네, 배를 아래 갈르시고요. 예. 고추씨가 들어가면은 지저분하니까 고추씨는 제거해 주시고요. 예, 홍고추와 청고추를 예, 아주 조그만하게 너무 크게 쓰지 마시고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쓰시면 됩니다. 배를 갈라서 씨를 빼시고 예. 예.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뿌려주셔도 되는데 오늘은 저는 그냥 이 소스에 같이 넣겠습니다. 남겨놓으세요. 요 정도 정도는 그냥 남겨놓으세요. 마지막에 예쁘게 고명으로 올려놓으면 되니까요. 네, 오늘은 양이 많지가 않으니까 여기다 비닐에, 일회용 비닐에다가 이거를 튀김가루를 조금만 넣으시고요. 적당히 넣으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넣으시면 말고. 많은 양을 하실 때는 이런 트레이나 이런 데다가 넣으시고 하면 되는데 여기는 오늘 양이 적기 때문에 여기다가 바로 넣고 흔들면은 밀가루가 튀지도 않고 너무 좋습니다. 준비해 두신 치킨을 넣으세요. 아까 밑간을 해 놓으신 치킨을 넣고 조금 밀가루가, 아, 밀가루가 아닌 튀김가루가 조금 적으면 조금 더 넣으시고 딱 잡아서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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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흔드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거를 탈탈탈탈탈탈탈 밀가루를 털어가지고 이렇게 줬으면은요, 한번 이 튀김가루를 한번 살짝 살짝 이렇게 잘 떠셔가지고 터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꺼내 놓겠습니다. 예, 이렇게 튀김가루를 이렇게 묻혀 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불로 가서 한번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고기를, 닭봉을 한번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기름을 좀 조금 넉넉하게 부으시고요.
네, 이렇게 불을 켜시고요. 이게 생닭이기 때문에 기름이 조금 충분히 있어야지 없으면은 탑니다. 네, 기름 온도가 올라왔는지 한번 살짝 이런 칼을 살짝만 넣으시면 이게 뽀록하고 올라오면은 다 익은 거니까 그 정도 너무 뜨겁지 않게 여기다 살 천천히 올려놓으세요. 네. 튀지 않게 조심해서 넣으시고 중불로 살짝 해주시고요. 어, 밑에를 노릇노릇해졌는지 한번 이렇게 보시고, 예, 살짝 노릇노릇해졌으면 한번 뒤집어 놓으세요. 예. 예. 약한 불에서 천천히 한번 익을 때까지 이렇게 뒤집어 가면서 잘 익혀주시면 됩니다. 네. 요리는 정성이니까 난 레시피가 맛있어야지 정성이 안 들어가면 맛이 없습니다. 예, 타지 않게. 이 정도로 예, 타지 않고 노릇노릇 구십 퍼센트 정도 핏기가 없이 이렇게 잘 익었으면은요, 예, 앞으로 고루고루 이렇게 익히셔야지, 소스만 넣고 바로 이렇게 하시면은 속이 안 익을 수 있으니까 뼈가 이렇게 잘 노릇노릇하게 해서 잘 익히시면 됩니다. 네, 이 정도 익었으면은요, 한번 기름이 팬에 너무 많고 조금 약간 눌어붙은 게 있으니까 이거를 잠시 예, 네, 키친타월을 이용해서요, 이렇게 깨끗이 한번 이 기름을 한번 제거하고 또 제가 팬을 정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불을 또 약하게 켜시고요. 여기다 오늘 약간 매콤하게 먹을 거니까 페페로치노를 여기다 태국 고추나 이런 걸 몇 개를 살짝 세네 개 정도 예, 넣으시면 됩니다. 양념을 아까 저어놓은 거에 부어주시면 됩니다. 너무 센 불에서 하시면 안 돼요. 이게 간을 살짝 보시고 그 양념이 살짝 짜다 싶으시면은 여기에다가 물을 조금 첨가하셔서 주시면 됩니다. 예, 불 켜시고 이렇게 졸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보글보글 했을 때 요 닭봉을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예. 예. 자, 양념 남은 거 약간 물을 섞어 가지고 깨끗이 여기다 넣으시면 됩니다. 여기다 피치 소스를 조금 넣는데 약간 꿀꿀한 냄새가 나는데 그래도 감칠맛은 최고입니다. 마지막에 완성해 보시면은 입이 짝짝 달라붙습니다. 이렇게 해서 잘 익도록, 네, 이 정도 다 익었으면은 이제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